이혼보다는 파혼, 자, 파혼보다는 이별. 그것이 바로 당신의 신의 한 수, 당신의 인생을 구한다. 자, 결혼 적령기이신 당신이 꼭 봐야 할 영상이라고 제목을 정해봤고요. 결혼하면 여러분들 망하는 최악의 남자 5가지 유형에 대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스스로 지옥으로 걸어 들어가지 마시길 간절한 제가 바람에서 영상을 촬영할 겁니다. 오늘 촬영한 날짜가 이제 5월 1일인데 가정의 달이죠. 가정의 달 특집으로 뭐 재테크, 부동산, 뭐 건물 운영 등등 해가지고 이런 쪽 영상 말고 가정의 달 특집으로 제가 그냥 한 번쯤 쉬어가보죠. 오늘 또 토요일이고 한데 매장에 제가 새벽에 나가지고 뭐 이런저런 일하고 짬이 나서 영상을 오늘 촬영할까 하는데요. 결혼 이야기, 뭐 연애 이야기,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영상을 촬영했던 것 같은데, 이 매장 일을 하면서 유튜브 통해서 요즘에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거든요. 사연 같은 것도 많이 듣고, 뭐 네이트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사연들 있죠. 유튜브 통해 가지고 어떻게 정말 저런 사람이 있을까? 현실에 존재하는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와, 저런 사람들이 있구나, 저런 것 때문에 이혼하고 파혼하고 이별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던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오늘은 남자 유형, 제가 같은 남자로 봤을 때도 와, 이 사람하고 결혼하면 이 여자 인생을 그냥 제가 볼 때 끝이다, 그냥 이번 생 망했다라고 제가 봤을 때는 생각을 하는데, 처음엔 다 좋아 보이죠. 콩깍지가 씌이게 되면서 저 남자의 허물이 이런 게 잘 안 보입니다. 정말 사랑에 빠져있면 이 모든 사람들은 뭐 와, 저 사람이 단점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다 좋은 면만 보이게 되는데, 일단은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지금 결혼 적령기인 여자분이다, 또는 내 자녀 중에 결혼 적령기가 있는 분들이라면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남자를 제3자 입장에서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남자를 내 연인이 아니고 그냥 나와 모르는 사람, 또는 영화나 그냥 드라마의 캐릭터에 나오는 그냥 일반 그냥 남자다, 또는 내 절친의 애인이다. 우리가 보통 남연애 코치 이런 거는 뭐 선수잖아요. 우리 모두 다 뭐 내 연애는 잘 못할지언정 엄청나게 내가 모르는 사람들, 내 친구의 연애 상담 모두가 잘하기 때문에 내 친구의 남자친구가 저런 사람이라고? 라고 한번 좀 고민해 보시고, 아, 내가 한번 내 남자친구가 저런 사람인지 한 번쯤은 이 유형에 속하는지 한번 좀 고민해 보시고, 아, 나는 이런 사람과 절대로 결혼하면 안 되겠다, 빨리 이별해야 되겠다. 이 그 전에 경험하신 분들의 경험담을 한번 들어보시고 최악의 남자 5가지 유형이 어떤 사람이 있는지 한 번쯤은 우리가 알아보자는 이런 생각에서 제가 한번 정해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정말 이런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뭐 그런 엄청나게 저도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런 사람이 있다 하네요. 첫 번째는 식탐, 먹는 것 배려를 뭐 잘 못하는 사람, 그리고 밥을 먹고 잘 치우지 않는 사람, 설거지 같은 거 잘 안 하는 사람, 뭐 집안일을 여자가 해야 되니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 아까 말씀드렸죠. 식탐 같은 거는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뭐 어디 가가지고 같이 밥을 먹는데, 특히 햄버거 같은 거 먹는데 이렇게 막 감자튀김을 막 엄청나게 먹고 자기 건 나중에 먹는다든지, 치킨 같은 거 시키면 닭다리는 두 개 다 지가 뜯고 나머지는 한 입 같은 거 막 베어 먹고 막 놔둔다든지, 그거 네가 왜 이렇게 먹어 하면 아 내가 뭐 배가 고파서 뭐 이렇게 하고, 자기가 먼저 다 먹고 나서 이 뭐 상대방 여자는 잘 먹지도 못했는데 남자는 먹고 아 배부르다, 너 배부르지 않냐 되묻는 이런 또라이 같은, 나는 잘 먹지도 못했어요. 또는 처음 만났는데 자기가 먹다가 그 숟가락, 침 묻은 숟가락으로 상대방 거를 막 같이 떠먹으려고 한다는, 실제적으로 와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혼자 밥 못 먹는 사람은 뭐냐면 꼭 여자가 와가지고 차려줘야 되는 사람. 집에서 아마 그렇게 키웠나 봐요. 그래서 와 자기 혼자 밥도 못 먹는 사람이 있나라고 싶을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는데 아직까지도 젊은 분들 중에도 이런 사람이 있더란 얘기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땐 피해야 된다. 두 번째는 결혼하니까 갑자기, 그전에는 자기가 부모한테 잘 하지도 않고 효도도 잘 안 했던 사람이 갑자기 아내에게, 결혼할 사람, 그 예비 아내에게 갑자기 효도를 바라는 사람. 야, 우리 엄마가 말이야, 뭐 이번에 결혼하면 뭐 다른 거 다 바라지 않는데 뭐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 전화드리고 뭐 문안 인사하고 뭐 이런 이 정도는 했으면 좋겠어. 또 아, 뭐 우리 부모님 잘 못 사는 거 알잖아. 뭐 용돈 한 달에 뭐 이 정도 드리자. 뭐 처가집 장모님 장인어른 좀 잘 사시니까 거기는 용돈 특별히 안 드려도 되지? 우리 부모님 말이 어려우니까 우리 쪽에 먼저 좀 드리자. 왜냐면 결혼하면 말이야 뭐 이쪽으로 결혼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 출가 외인 아니야. 우리 쪽에 잘하면 돼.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렇듯 갑자기 본인은 그 전에 뭐 아들로서 효도도 제대로 안 하고 용돈도 제대로 안 드리고 제대로 뭐 전화도 잘 드리지도 않다가 갑자기 내가 결혼하고 아내 될 사람에게 대신 효도를, 셀프, 효도는 셀프로 하자고 해야 되는데 막 모든 책임을 아내에게 다 전가시키는 이런 남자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결혼하시면 제가 볼 땐 상당히 힘드실 것 같습니다. 이런 남자 피해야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좀 이 남자 이외의 집안적인 얘기인데 가부장적인 사고방식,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어른들, 비상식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어른들, 며느리가 말이야 어쩌고저쩌고, 여자가 말이야 결혼을 했으면 어쩌고저쩌고, 집안일은 자고로 여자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누이들, 다 나쁜 시누이들이라는 게 얘기가 아니고 시누이들 중에서 몰상식하고 비성적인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 아, 뭐 우리 오빠 예단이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뭐 들어오는 예물이 어쩌고저쩌고, 라떼는 말이에요 뭐 어쩌고저쩌고, 며느리가 됐으면 말이에요 우리 오빠한테 잘해야 되고 우리 부모님한테 뭐 잘해야 되고, 내 동생 우리 오빠 뭐 귀하게 자라가지고 뭐 새언니가 또는 뭐 누가 아내 될 사람한테 막 얘기해가지고 말이에요. 뭐 엄청나게 많은 또 책임을 부과를 하려는 이런 시누이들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부모님들 중에서도 과도하게 혼수를 요구를 한다거나 예단비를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으려길 원하는 분들, 또는 이 처가 쪽의 여자 쪽이죠. 잘 사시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께는 상당히 좀 거지 근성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더라.
결혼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집을 우리는 형편 안 돼가지고 저쪽에서 해오면 정말 감지덕지해서 고마워해야 하는데 명의를 뭐 갑자기 뭐 남자 명의로 하자거나 자기 아들이죠. 또는 뭐 공동 명의로 해야 된다거나 갑자기 뭐 우리는 돈이 별로 없으니까 저쪽에서 다 해줬으면 좋겠다거나 우리 딸을 뭐 우리 아들 뭐 귀한 우리 아들을 데리고 가는데 뭐 저쪽에서 뭐 그쪽에서 좀 다 해줬으면 좋겠다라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잘못되고 비상식적이고 또는 뭐 가부장적인 옛날 사고방식 가지는 분들이 어른 또는 그쪽에 형제들 중에 있다면 한 번쯤 고민해 봐야 된다. 제가 볼 때는 이런 사람들, 이런 집안에 내가 들어가면 그냥 지옥 문으로 내 스스로 걸어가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그런 생각하고, 네 번째는 남자들이 돈 관리할 때 잘 관리 자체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취미 같은 것도 자기가 월급 받는 거, 연봉 받는 거 이상으로 과도하게 막 엄청나게 돈을 쓰는 취미를, 비싼 취미를 가지고 있다거나, 빚 있죠. 결혼하기 전에는 전혀 몰랐다. 연애할 때 몰랐죠. 근데 결혼하고 나서 갑자기 내가 막 실토를 합니다. 원래 내가 사실은 뭐 빚을 좀 줘가지고 내가 뭐 형편이 어려워가지고 우리 지금 집에 뭐 빚이 있는데 어쩌고저쩌고 갑자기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한다거나, 빚 관련돼서 막 빚투 한다고죠. 오픈하지 않고 갑자기 근데 내 월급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는다거나, 각자 관리하자거나, 니는 네가 벌어서 네가 해, 내가 벌어서 내가 할게, 뭐 반반 해가지고 우리 생활비 쓰자 등등. 또는 뭐 용돈은 시댁만 줘야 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 또는 뭐 내가 나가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내가 막 쏴야 됩니다. 막 내가 사고 뭐 술값도 내가 계산해야 되라고 직성이 풀리는 남자분들, 치장하고 차, 술, 친구 좋아하고, 또는 뭐 돈을 막 빌려줬는데 누구한테 얼마 빌려주는지도 계산도 안 해놓고 막 이렇게 돈 관리에 내가 제대로 확실치 않은 이런 남자분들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돈에 관련돼 가지고 내가 뭐 숨기고 있다거나 철저하게 오픈하지 않는다거나 갑자기 빚이 많다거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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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는지에 대해서 출처가 불분명하다거나 말도 잘하지 않는다거나, 돈에 관련돼서 이렇게 마인드를 가지신 남자분들 절대로 피하셔야 된다. 네 번째 말씀드리고요. 다섯 번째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 중요한 순간이 있는데 결정을 해야 됩니다. 중요한 결정을. 근데 그때는 내가 없어요. 남자가 없어져요. 갑자기 뒤로 쓱 숨어버립니다. 또는 뭐 엄마한테 물어봐서, 또는 뭐 아이 뭐 네가 해. 여기서부터는 아 몰라 뭐 알아서 되겠지. 야 그럼 네가 신경 쓸 게 그런 거 아니야. 왜 네가 뭐 난리야. 신경 쓰지 마. 이렇게 하는 분들. 또는 아 뭐 우선 이렇게 하고 나중에 생각하자. 그거는 에이 뭐 지금 뭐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냐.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하면 되지. 그러니까 잘 안 되면 모든 게 남 탓, 상황 탓이고 재수 없어가지고 말이야. 에이 뭐 이런 것 때문에 재수 없어가 안 됐어. 아, 네가 말을 이렇게 하니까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철저하게 잘 될라 했었는데 네가 몰랐으면 더 잘 됐을 건데 왜 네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캐내가지고 어렵게 하냐. 이게 분노하다가 나중에 되면 잠수 타다가 나중에 되면 나몰랑 하다가 무책임, 회피, 이 결정 장애를 뛰어넘어가지고 뭐 결정 자체를 못하는 사람이죠. 이 적절한 뭐 결혼하게 되면 이제 시댁, 그러니까 본인 이 부모 쪽과 이 내 아내 쪽을 적절하게 중재를 잘해야 되는데 중재자 역할도 못하고 팔은 근데 나중에 안으로 굽는다 그러죠. 나중에는 다 뭐 부모, 내 뭐 예를 들어서 뭐 신우 이쪽 내 형제 편이고, 야 네가 이해해라. 우리 부모님 원래 그런데 네가 좀 숙이고 들어가면 되지 않느냐. 왜 네가 이렇게 나서가지고 이렇게 막 시끄럽게 집안 시끄럽게 하냐. 이렇게 막 갑자기 막 모든 화살을 이쪽으로 여자 쪽에 다 쏟는 남자들 있죠. 이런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이 연애 때 잘 몰라요. 근데 제가 사연을 들어보니까 결혼하기 직전에, 결혼 준비하면서 이 부모와 이렇게 상견례 하면서 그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나타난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애 생활할 때도, 연애할 때도 잘 지켜봐야 되겠죠. 이 사람이 중요한 결정을 잘하는가, 아니면 결정 장애인가, 아니면 엄마한테 다 물어봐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뭐 이렇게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것인가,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대충대충 넘어가려 하는가, 복잡한 거 싫어하고 나중에 하려고 하는가, 미루는가, 안 되면 뭐 상황 탓, 남 탓하고 내가 정말 뭐 잘못한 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반성이 없고 다 주변 탓을 하는가. 자, 여러분들 이 다섯 번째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런 성향을 가진 남자들 절대 피하셔야 됩니다. 결혼해서는 제가 볼 때 정말 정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정말 많이 받으셔가지고 헤어지고 이혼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지만 5월은 가정의 달이고 좀 쉬어가자는 의미에서 제가 <laughs> 영상을 한번 촬영해봤고, 이런 남자 유형을 혹시라도 내가 만나고 있는 거 아닌가, 또는 내 자녀 중에서 내 귀한 딸내미가 이런 남자 만나가지고 인생 망치는 거 아닌가, 한 번쯤은 영상을 한번 공유해 주시면서 한 번쯤 고민해보자. 제가 오늘 말씀드린 주제입니다. 이혼보다 파혼, 파혼보다 이별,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 여러분들의 신의 한 수입니다. 감사합니다.